자, 시청자 여러분, 예, 지금 이제 죽서루 안에 들어가서, 예, 죽서루 구경을 마치고, 죽서루의 또 다른 명소인 용문바위 이렇게 한번 구경 좀 하겠습니다. 자, 이 용문바위도 나름대로 명소인데, 예, 정확하게 유래가 어떻게 되는지는 저도 정확하게는 알 수는 없습니다만은, 이렇게 용문바위 이렇게 한번, 여기 이곳이 좀 이곳에서 가장 오래된 바위인 걸로 아는데, 자, 이 바위 구경도 좀 하고, 예, 그리고 이제 다음 장소로, 예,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와, 용문바위가 상당히 크네요. 네. 아, 자, 용문바위, 네, 용문바위. 자, 오늘 삼척 여행을 이렇게 급하게 오다 보니까, 네, 이렇게 이런 거 영상 같은 거, 사진 같은 거 좀 많이 찍어야 되는데 시간 관계상 그러지 못하게 됨을 여러분들 좀 야-, 넓은 아량으로 양해해 주시면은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다음에 겨울에 한번 여기 와서 한번 또 제대로 한번 영상 한번 찍고 사진도 좀 많이 찍어보고 싶은 그런 생각이 간절합니다. 자, 이렇게 바위 구경도 좀 하시고, 예. 아유, 이렇게 또, 아, 새벽부터 이렇게 일찍 와서 이렇게 바닷가 구경도 하고, 여기 바위, 용문바위 포함해서 이렇게 죽서루 구경하기를 정말 잘한 것 같습니다. 네. 어휴, 어휴, 또 좀 둘러보고, 자, 가끔 이게 핸드폰이 이게 사용한 지 이 년이 좀 넘어가지고 이렇게 됐다 안 됐다를 이렇게 반복하는 경우가 있어요. 지금 이렇게 정상적으로 잘 이렇게 굴러가긴 하는데, 이게 중간에 좀 또 핸드폰이 또 영상을 많이 촬영해서 이게 저장 공간이 남아돌지 않아서 이렇게 핸드폰이 느려진다거나 뭐 그런 경우가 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좀 영상이 조금 오류가 있더라도 좀 부자연스럽더라도 여러분들 좀 넓은 아량으로 이해해 주시면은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모처럼 이렇게 죽서루 구경도 하고 이렇게 도호부 관사도, 네, 이렇게 찍고 갈 예정이기 때문에, 아, 이렇게 아, 진짜 이거 무슨 고고학을 제가 전문한 그건 아니지만 뭐 구석기 시대, 뭐 신석기 시대, 청동기 시대, 철기 시대, 선사 시대의 유적을 예, 보는 것 같습니다. 네. 자, 자, 이렇게 죽서루라는 이름답게 이렇게 대나무도 예, 이렇게 대나무 비슷한 게 이렇게 보이고요. 갑자기 이 대나무를 보니까 이제 그 우리나라 최초의 판다인 푸바오가 이렇게 생각이, 푸바오가 갑자기 이렇게 생각이 많이 나네요. 예, 비록 중국으로 갔지만은 이게 중국으로 또 반환을 해야 되는 그런 있다 보니까 네. 죽서루 바위 구경 이렇게 한번 제대로 하고, 네. 야, 이런 명소가 있을 줄은 저도 꿈에도 생각을 못했는데, 자, 자, 죽서루 바위 대탐험. 네. 자, 이렇게 또 죽서루 바위들을 이렇게 쭉 관찰하면서, 예.
아, 진짜 태백에 있을 때랑 여기 삼척에 있을 때랑 참 뭔가 차원이 다르네요. 아유, 삼척이 엄청 덥네. 고도가 낮으니까, 예, 아, 무지하게 덥습니다. 야, 더 오래 이거 찍고 싶어도 더 오래 못 찍을 것 같긴 한데 일단 둘러보고, 예. 아, 참. 자, 자, 이렇게 영상을 한번 쭉. 아, 자, 바위가 참 무지하게 큽니다. 네. 자, 여기 삼척 도호부 관아지는 우리 모두가 아끼고 사랑해야 할 귀중한 국가유산이오니 아래 사랑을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죽서루 누각 뒤쪽은 절벽이고 위험하오니 난간 가까이 다가가지 마시기 바랍니다. 비오는, 비 또는 눈이 오는 날 용문바위가 매우 미끄럽습니다. 안전사고 예방 후에 절대 올라가지 마세요. 경내에서는 모든 무질서한 행위를 삼가해 주시기 바랍니다. 위 준수사항을 지키지 않고 상황이 발생했을 때는 책임을 지지 않으며 고의 또는 과실로 경내 시설물을 훼손했을 때는 손해를 배상해야 합니다. 네. 자, 자, 이렇게. 죽서루에 이런 또 다른 명소가 있으리라고는 저도 생각지 못했는데, 예. 아, 자, 죽서루 선사 암각화와 용문바위. 자, 암각, 죽서루 선사 암각화. 암각화는 바위나 절벽 또는 동굴 내 벽면에 물상, 기호, 성혈 등을 그려, 그리거나 새겨놓은 것을 말하는데, 죽서루 선사 암각화는 바위 위에 여성 생식기 모양. 자, 십구 금 관련 내용이 나왔습니다. 여성 생식기 모양의 구멍을 뚫어놓은 성혈 암각이다. 성혈은 선사시대의 풍요 생산 다산을 상징하는 것으로 한국적인 원시신앙의 형태로 발전하여 조선시대에는 칠월 칠성날 자정에 아녀, 아녀자들이 성혈터를 찾아가서 일곱 구멍에 좁쌀을 담아두고 치성을 드린 다음 그 좁쌀을 한지에 써서 치마폭에 감춰가면 아들을 낳는다는 민간신앙, 민간신앙이 성행했다. 성혈의 제작은 암반을 쪼아 깊이 판 다음 원형의 돌 또는 나무로 연마 구멍을 넓혀서 만든다. 죽서루 경내의 성혈은 죽서루 동쪽 용문바위 위에 직경 삼, 사 센티미터에 깊이 이, 삼 센티미터 크기이며 모두 열 개이다. 네. 자, 이 용문바위를 한번 봅시다. 용문바위. 신라 제삼십 대 문무왕이 사후 호국영이 되어 동해바다를 지키다가 어느 날 삼척의 오십천으로 뛰어들어 죽서루 벼랑을 아름답게 만들어 놓았다고 한다. 호국영이 오십천으로 뛰어들 때 죽서루 옆 바위를 뚫고 지나갔는데 그것이 용문바위이다. 그 후 용문바위는 아름다움과 장수, 다복의 기원처가 되어 많은 사람들이 찾아와 용문을 드러내며 소원을 빌었다. 자, 이렇게, 이렇게 용문바위, 예, 이렇게, 아유, 좀 위험하지만 이렇게 용문바위 이렇게 구경, 이렇게 용문바위 구경 이렇게 전체적으로 다 한번 해봅니다. 일일이 이렇게 사진도 찍고 하고 싶지만, 예, 시간 관계상, 예, 또 태백으로 돌아가는 그런 시간도 있기 때문에, 자, 일단 여기서 이제 여기까지 보여드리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예, 우리 사랑하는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예, 자, 어떻게 용문바위 그리고 그, 그 암각벽화 구경 다들 잘 하셨나요? 자, 여러분들, 자, 오늘도 이렇게 부족하지만 제 영상 이렇게 많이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자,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